여러분 안녕하세요, 레드입니다. 자, 오늘은 종이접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게 엄청 많죠? 자, 오늘은 아주 간단한 뭐랄까 딱지를 접어볼게요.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. 네, 여러분들, 아, 잠깐만요. 지금 화면이, 네, 카메라가 안 돼서. 자, 일단 반을, 아, 잠깐만요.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. 펼쳐서 이렇게 펼쳐서 반을 그대로 반을 접어주시고 또 접어주세요. 여러분은 잘 놔주시길 바랍니다. 다음은 이게 이렇게 접어요. 다음은 또 종이를 준비하시고 이것을 그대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됐으면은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주시면은 완성입니다. 그럼 빠이!